엄마, 공주 내려가시면 외딴 집에 혼자 계시잖아요. 허리도 아프신데 저희랑 서울에서 함께 살아요.
암시렁토 않다. 니알 내리 갈란다. 내 몸은 나가 더 잘한디 이것은 병이 아니여. 내리오라는 신호제. 암만 신호여. 나가 왜 요새 어깨가 욱신욱신 쑤신다고 자르제? 그거는 말이여, 마늘 눈이 깨어나는 거여. 그놈이 뿌리를 내리고 잡은 게 꼭 고로코롬 못된 짓거리를 한단다. 온 삭신이 저리고 아픈 것은 참깨 들깨짓이요. 그놈들이 온 몸을 두들김서 돌아다니는 것이지. 가심이 뭐가 얹힌 것 맹키로 답답한 것은 무시나 배추가 누르기 땜시 그려. 윗배가 더부룩하고 속이 쓰린 것은 틀림없이 고추여. 고추란 놈은 성깔이 쬐까 싸납잖아. 가끔씩 까끌하니 쇳바닥이 돋는디 나락이여. 나락이 숨통을 틔우고 잡은 게 냈다 문대는 것이지. 등허리가 똑 부러진 것 맹키로 콕콕 쏘아대는 것은 요놈들이 한테 모여 거름을 달라고 버채는 것이지. 그리여 내 몸이 곧 밭이란께. 근디 말이여, 나가 여기 있다가 집으로 내려가잖냐? 흙냄새만 맡아도 통증이 싹 사라져 뿜진다. 신통하지? 아이고, 뭔 지랄로 그 복잡한 데서 여태까장 끼대고 있었다냐? 후회 막 심하지? 인제 내 말 알아들었지? 굶게 나를 짠하게 생각하덜 말어. 너그 어매는 땅심으로 사는 사람이여. 나가 땅을 버리면 온 몸뚱이가 피를 토할 것이다. 내 말 꼭 명심해야 써. 금께 너그 어매 편히 모시겠다는 말은 당최 꺼내지도 마라. 너그 어매 죽으라는 소린께로. 알겠지?
응? 알겠지?